자, 마닐라랑 다른 점 딱 보이시죠? 드디어 간다. 저희는 지금 바기오로 가려고 합니다. 뚜벅이니까 버스 타고 가야지. 여기서 버스 타고 대략 6시간, 빠르면 5시간 걸리거든요. 일단 지금 쿠바오 터미널로 가서 특별 게스트 주신 다음에 떠나겠습니다. 도착. 아, 이번에 한 25분 여유있게 왔네. 아주 좋아. 요게 필리핀의 버스 터미널입니다.
Ito na ata yung ay yung ano sa kaya
아, tanong mo.
Doon sa trolley.
어?
Asan si Leonard? Nandito na daw siya sa Genesis.
Si Doy?
Saan Genesis? Parang tanga eh.
저희 도착했다는데요. 내가 보기엔 다른 정류장에 있는 것 같아. 아, 저기 있네.
Bilisan mo!
가는 세월.
Bilis!
야, 오늘 새 옷에 새 신발에 뭐 난리 났네, 너희. 가방이 좀 한 15년 된 것 같긴 하지만, 자, 여행 갈 때는 Filipino time 적용 안 됩니다. Anong meron dito?
Magre-register ata tayo dito.
Para saan?
Ito oh, na-screenshot na Leonard.
자, 일단 바기오가 여행 규제가 2주 정도 전에 풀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비지타 바기오라는 웹사이트에서 여행 날짜 그리고 묵을 숙소, 아이디 이렇게 등록을 해야지 이제 거기서 확인을 거친 다음에 이런 QR코드를 보내줍니다. 사진이 뭐 이래 이거. 어쨌든 요 QR코드가 있어야지 입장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 QR코드 받는 게 제출하고 나서 저희는 5일 정도 걸렸는데, 근데 이제 급박하게 막 일주일 전에 제출하거나 뭐 이러면 여행 날짜에 QR코드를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뭐 고객센터 있는 것도 아니고 못 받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취소하고 못 가는 거지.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약간 똥줄 탔는데 그래도 무사히 받고 이렇게 출발하게 됐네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용한 버스는 제네시스인데 버스 타기 전에 요거 신분증이랑 QR코드 확인해야 됩니다. Ready ka na, Doy?
Ready na, ready na ready na.
How old are you, sir?
34,
Temperature?
36.2,
Contact number?
0952 6538. Tama ba? Ay, 6534 pala ate.
Sir, kopya dun sa baba. Bago kayo sumakay, bigay niyo po dun. Tapos ito pa yung
Thank you. Thank you.
Yung triage 2 ata, yun ata yung pang visitor.
버스 타기 전에 버스 회사에서 이걸 받아야 돼요. 바기오 갈 때는 필수. 좀 복잡하긴 한데 미리미리 준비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저희도 오늘 깨끗하게 씻고 왔기 때문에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버스 시간까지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여유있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ito ba yan? Hindi dyan?
Hindi, dito kay Kuya kasi nandito yung ticket ko.
저희는 티켓을 미리 온라인으로 예약했거든요. I want seat, 나는 원한다 좌석, 거기서 예약을 했는데 두당 527페소, 12,000원, 13,000원 정도 됩니다. 티켓팅은 최소한 일주일 전에 하시는 게 좋아요. 아주 금방 매진됩니다. 그리고 버스는 지금 저희가 타는 제네시스랑 빅토리 라이너 요거 두 개밖에 운행을 안 하거든요. 그나마 나은 제네시스를 타고 갑니다. 땡길 거야. 널찍널찍하니 좋구만. 자, 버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뒤에 있는 게 화장실이고 나름 쾌적하게 갈 수 있겠다, 이 정도면. 근데 커튼이 없네. 이 선텐 하라는 건가? 자, 늦게 오는 사람을 배려해서 12분 뒤에 출발은 아니고 그냥 늦게 출발하네. 이렇게 널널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옆에는 못 앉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좌석에 한 명씩. 결론적으로는 48좌석인데 24명밖에 안 타는 거죠. 저기 감독관 형이 돌아다니면서 열 체크하고 서명 받고 있네요. 지금 딱 출발한 지 2시간 지났네. 앵헬레스 지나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 보이면 제 다리 말고요. 여기 USB 꽂는 데가 있어요. 프리미엄도 아니고 레귤러 버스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지 뭐. 약간 한국의 산길 비슷한 것 같아요. 자꾸 버스 안에서 분량을 뽑아서 너무 죄송한데 화장실 구경도 한번 시켜드려야겠다. 어?
Bathroom.
<laughs>
Hindi pa.
저희 아까 10시에 딱 타자마자 자더니 지금 1시 40분인데 거의 3시간 넘게 그냥 스트레이트로 자버리네. 근데 지금 꼬불꼬불 구간을 좀 지나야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가봐야겠다.
여기 화장실 이렇게 생겼구나. 비행기 기내 화장실 비슷하네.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 저는 이렇게 생겼고, 휴지는 왜 다 젖어 있는 거야, 이거? 제가 소변은 그렇게 안 말했거든요, 지금. 일단 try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리고 드디어 마주한 나이아가라 폭포의 실체.
물도 잘 나오고. 어씨. 랄랄라. 잠깐만. 보다 이게 화장실이 제일 끝에 있어서 그 월미도 디스코 팡팡 타면서 오줌 누는 느낌이거든요. 어씨, 잠깐 나가야 되는데. 잠깐만. <laughs> 아, 스틱. 레알 놀이기구 탄 기분이네, 와. 아, 그리고 솔리도 노스 버스는 화장실이 중앙에 하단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주 평온합니다. 바기오 가는 길에 명물인 졸리우드 표지판이 어딨지? 보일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보이네. 바기오가 시원한 이유가 고도 1500m 있는 도시라서 그래요. 연평균 기온이 18도 정도밖에 안 되는 곳이라서 항상 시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버스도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주고 있거든요. 추운 날씨에 적응하라고 버스 기사 아저씨의 배려. 와. 어?
Taas, no?
어.
Pag tumitingin na sa baba.
와. 레알 자연 그대로다 이거. 와. 여기 있었구만, 졸리우드. 저기 졸리우드 사인. <laughs> 방금 그게 유명한 졸리우드 사인입니다. 지금 2시 50분 거의 다 돼가는데 바기오 시내 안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그냥 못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아까 받은 QR코드로 검사를 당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Central Triage라고 개인 차량이든 이런 버스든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전부 다 QR코드를 검사받아야 됩니다.
Kinipong Revilla.
Pamangkin daw.
Leonard Revilla din. Kapatid kayo siguro. Yung Diao, Chinese.
Korean.
Korea.
아, 이 아저씨가 이름 부르면서 나눠주는 게 여기 triage done이라고 아까 출발하기 전에 온도 체크하고 QR코드 확인받고 여기 버스 회사에서 확인하고 사인해서 주네요. 이렇게. 이게 다인가 설마? 종이 나눠주고 출발하는데 이게 다야? Tapos na? Bilis ah. 뭐야, 바기오 생각보다 들어오기 쉽잖아.
현대 포크레인 국뽕 한번 마시고, 여기가 버스 정류장. 작년에는 여기 버스가 그냥 일렬로 주주주주주주 꽉 차 있었는데 아예 없네, 없어.
Hoy, tara na tayo. Tara na, let's go.
두둥 두둥. 뭐야, 안 춥잖아 바기오 날씨.
Ano, saan na yung BP?
어?
Wala na ata.
Dito ata eh. Wala na.
Nandito what?
Oo. Second time sa Baguio? Doy?
Ah, second time. Pero di pa ako nakakarating sa gawi dito.
자, 뭐 마닐라랑 다른 점 딱 보이시죠? 사람들 옷차림 다 긴팔에 후드티에 자켓 입고 다님. 지금 날씨는 약간 따뜻한 봄 날씨 느낌? 여기가 바로 세션 로드입니다. 바기오 오신 분들은 다 아는 곳이지. Alam mo paano check-in?
Ayan oh.
Ikaw bahala?
Present your ID.
이번 숙소도 에어비앤비로 예약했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메가타워.
Sorry.
<laughs> Ano ka
Nag-ano kami, naglalaro kami ni Kuya.
<laughs> 전에 묵었던 숙소가 여기 메가타워 1.
<laughs>
요번에 예약한 곳이 메가타워 1인가 2인가? Dito ba yan?
Hour 1, di ba?
Sabi niya 타워 1?
Oo. Ayun oh.
여기를 예약한 이유는 딱 하나. 위치. 세션 로드까지 뭐 3분도 안 걸리고 가격은 1박에 1800페소 4만원 정도고, 근데 한 명은 소파에서 자야 된다는 거. 그게 돈이라는 거. 요 두 개를 내야지 체크인 할 수 있네. 아이디 거든?
Pareho.
대한민국 여권 맞습니다. 여기 비자도 5월 17일까지 연장해놨고요. 불체자 아니고.
Itap nyo lang siya sa loob.
Thank you.
Ganyan.
아, astig ah.
Hmm? Uy! Ano meron dyan? Ay, yung pang ano.
Hindi, pag after kumain, ganyan-ganyan sa. They share everything.
Pressure everything.
Wow, relax na. Ano?
Oh, dito lang mayroong ganyan, oh.
Ay, ayun.
Wow, astig.
Ito yung
Pero walang sushi dito, ah.
Kaya nga. Wala, ang ganda naman ng ano niya. Tingnan mo. Kaya buksan mo.
와. 바기오 와서 이런 거에 놀라고 있습니다.
kahapon.
와, 삼성.
Ang ganda ng ano niya. Lagayan.
와, 냉장고 좋다. May tubig na libre.
Nakita mo yung TV?
What the
Samsung.
와, 삼성?
Ah, ayan oh, Samsung.
Ganyan malaki mahal to eh.
Saan kumain dyan?
미쳤다, 여기.
Oh, mahal to.
와, may Chromecast pa. 4만원짜리 숙소치고는 대박이네. 자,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루루룬 뚜. 두루루루루루루루. <laughs> Walang view. Laki pala yung bed mo, doy.
Wow, meron silang ano, UV light sterilization.
Oo, malaki nga eh.
On. 와, ito pala.
Uy, wag mong bubuksan. Ayan o. Read carefully. Harmful to skin and eyes. Avoid directly contact. Hindi mo pwedeng buksan yan. When you buksan, kailangan meron kang something tapos lalabas ka din. Boy, ano dyan? Hala, astig, merong ano.
화장실도 멋지네. 알았어. 이따.
Sino ka? Hello? Sino ka?
<laughs> My guest book ganyan. Sulat mo mamaya pag-uwi. Subscribe and like and share. Ano yun? Bago? Libre?
Oo.
와, 뭐 이런 것도. 마스크 pa. Gutom na. Tara, kain na tayo.
Tara.
오늘은
여기까지?
알았어. 이따.
Sino ka? Hello? Sino ka?